안녕하세요. 갖고 싶은 부동산을 찾아드리는 제주부동산 25시 부동산 권리분석사, 부동산 자산관리사, 세금 전문 공인중개사 김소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저희 사무실이 있는 영어교육도시 안에서 지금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보통 영어교육도시 안에 있는 공동주택은 전속 매물 아니면은 영상 촬영을 안 하고 있어요. 이렇게 이제 금액적으로 어느 정도 팔릴 수 있는 금액으로 조율이 됐기 때문에 영상 선별이 가능한 거고요. 보통은 이제 시세대로 내놓기 때문에 사실 여러 부동산에 이제 같이 내놓는 상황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전속이 아닌 경우에는 이렇게 좀 영상 작업을 안 하는 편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 영어교육도시 안에서 가장 인기 있는 공동주택 중에 한 곳이죠. 해동 그린앤골드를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이쪽이 왜 인기가 있냐면요, 영어교육도시에 이제 총 4개의 학교가 있거든요. 그 중에 NLCS, 그 다음에 브랭서몰, KIS 요 세 군데 학교를 걸어서 통학이 가능한 그런 교통의 허브 같은 공동주택이기 때문에 오늘 아무래도 학부모님들이 좀 선호를 하는 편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등하교 시간에 이쪽에 차들이 워낙 많이 있기 때문에 사실 걸어서 통학을 할 수 있는 위치에 있는 공동주택은 인기가 없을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쪽에 이제 연세 가격도 제일 높은 편이고요. 공동주택 가격도 해동 그린앤골드가 제일 나가는 편이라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도 이제 동별로 또 약간의 또 차이가 있어요. 어느 쪽이 학교에 더 가깝냐에 따라서 어느 동은 조금 더 가격이 나가고, 그렇지 않은 동은 또 가격이 빠지고, 이런 상황들이 이 단지 내에서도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지금 정문 앞인데요. 288세대가 이쪽에 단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으로 와 보시면 저 정면에 브랭서몰 건물이 보이고 있습니다. 화면으로 좀 쭉 당겨서 보여드릴 텐데 그만큼 이제 거리가 가깝다. 그리고 제가 아까 소개를 했던 곳에서 길 건너에 가면은 이제 뭐 스타벅스라든지 여러분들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상가들이 다 이쪽에 배치가 돼 있어요. 맘스터치, 그 다음에 뭐 편의점, 파리바게트 뭐 이런 것들이 걸어서 한 1, 2분 안에 도달할 수 있는 그런 위치가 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특히나 이쪽은 이제 전체가 다 필로티 주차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필로티 구조의 동이 몇 개 밖에 안 돼요. 그 중에 한 곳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도로변에 제일 가까이 위치를 하고 있어서 아까 말씀드렸지만 학교 걸어서 다니기 상당히 편리한 그런 동 중에 한 곳이 되겠습니다. 보시면 여기는 이제 필로티 주차를 할 수 있는 그게 상당한 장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비나 눈이 올 때 아무래도 좀 편리하겠죠. 보통 지금 네이버 부동산 여러분들이 이제 체크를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1층이 뭐 7억 5천에서 7억 6천 사이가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4층, 5층 이런 것들이 보통 7억 후반에서 8억대 이렇게 네이버 부동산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이쪽은 이제 뭐 급매물들이 그렇게 많이 나오는 곳이 아니기 때문에 거의 시세 대비해서 거래가 되거나 아니면 거래가 안 되거나 이 둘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꼭 필요하신 학부모들은 구입을 하시거나 연세를 얻으셔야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생각을 하면서 이제 이쪽은 움직이는 곳이라 여러분들이 가닥을 그렇게 잡으셔야 되겠고요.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상부층 4층에 위치한 매물인데 오늘 1층 정도 수준의 가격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그것도 전속으로 저희가 받아서 가격을 조율을 해 놓은 거라서 메리트가 있다고 확실히 판단되어져서 오늘 소개를 해드리는 거니까 이따가 내부 영상 보시고 한번 검토를 해 보시길 바랍니다. 방이 알파룸까지 하면 총 4개예요. 그래서 활용성이 상당히 좋은 그런 내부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일단 상가동하고 가까이 있어서 여러분들이 이 편리하게 생활하시는 데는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이쪽에 이제 무슨 치킨집부터 해서 편의점 다 있으니까요. 걸어서, 그리고 길 건너가면 아까 말씀드렸던 스타벅스부터 여러분들 웬만한 브랜드들은 다 위치를 하고 있어서 생활하시는 데는 상당히 편리하실 거예요. 그리고 걸어서 학교를 다닐 장점이 상당한 장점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바로 1분에 바로 단지 앞에, 이 동 앞에 리무진 버스가 운행을 하고 있어서 공항 이동 가실 때도 상당히 편리한 장점을 갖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288세대 가장 인기 있는 해동 그린앤골드, 저학년 학부모님들 아니면 예비 학부모님들 같은 경우는 요 매물 좀 눈여겨 보시고 빠른 판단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유용한 법률 앤 세금TV 빠지면 좀 서운하시겠죠. 여러분들 이제 공동주택 같은 경우는 도시지역 안에 있을 경우에는 국민주택 규모라 그래서 84제곱미터가 한계입니다. 그 이상을 초과했을 때는 국민주택 규모를 넘는 부분이라 여러분들이 구입을 하실 때 부가가치세까지 발생이 돼서 분양가가 상당히 오르거나 매매가가 오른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이제 관리지역 같은 경우는 국민주택 규모가 99제곱미터니까 그거는 여러분들 유념을 하셔서 공동주택 구입을 하실 때는 항상 머리에 숙지를 하시고 구입을 하시길 바랍니다. 부가가치세가 발생이 되느냐 안 되느냐 상당히 중요하고, 사업하는 시행자도 이 부분들이 세금적으로도 분명히 영향을 주는 부분이라 여러분들이 인지를 하고 계시면 도움이 되실 거예요. 마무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실 기준 남향이고요. 그 다음에 관리비는 15에서 20만 원 정도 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엘리베이터가 잘 돼 있어요. 엘리베이터 안에 공기청정 장치부터 해서 싹 잘 돼 있기 때문에 아마 생활하시고 거주하시는 데는 정말 쾌적한 주거 공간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추가적으로 궁금한 사항 문의 주시고요. 오늘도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